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블러셔 리뷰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색조 없이 메이크업을 끝내고 왔습니다. 어떤 블러셔를 리뷰를 할 거냐면 바로 짜잔! 아임미미의 아임 애프터눈 티 블러셔 팔레트입니다. 이거를 제가 사실 예전 Get Ready에서 간단하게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아임미미에서 짠! 이거는 그냥 블러셔 팔레트라면 이거는 블러셔 팔레트 뒤에 Fruits Flavor라는 그런 명칭을 붙여서 제2탄으로 나왔습니다. 컬러가 이거는 조금 더 가을가을하고 warm tone에 많이 가까운 컬러들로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물론 제가 이런 컬러를 엄청 좋아하지만 cool tone들에게 정말 딱 어울릴 만한 컬러가 또 나왔더라고요. <laughs> 개봉을 같이 하면 좋겠는데 제가 밑에서 뜯어버렸어요. 다시 개봉을 하면 이렇게 짠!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1탄이 주황빛이 많이 돌고 딱 봐도 warm tone에 가까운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cool tone들도 사용을 할 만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블러셔 컬러를 그렇게 가리진 않지만 그래도 cool tone이라면 이런 컬러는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딱 하루 정도 고민을 하고 출시되고 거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나왔던 제품은 이렇게 이쪽부터 chai tea, rosy tea, hibiscus tea라는 컬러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쪽부터 peach tea, cherry tea, berry tea. 그 브랜드에서 보랏빛이나 약간 cool tone에 가까운 컬러를 제조할 때 보통 berry, 체리 같은 그런 명칭을 많이 쓰잖아요. 그런 명칭처럼 이렇게 cool tone을 위한 컬러들로 출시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제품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이 메이크업까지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cheek부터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손목이랑 cheek부터 시계를 좀 풀고 먼저 첫 번째로 나왔던 것부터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이쪽부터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이렇게 더러운 이유가 이렇게 묻히고 여기서 양 조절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딱 이 광대에 발라주었는데요. 확실히 좀 오렌지빛, tone down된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편이에요. 이렇게 1회 발색, 그리고 한 번 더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1회 발색 때는 살짝 rosy한 느낌이 더 강했는데 2회 발색을 하니까 오렌지빛이 좀 더 강하게 올라오네요. 짠! 가을 warm tone이 쓰시면 완전 찰떡인 컬러일 것 같아요. 2회 발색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컬러는 이쪽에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 가운데 컬러인 로지티. 이 로지티는 딱 컬러 이름처럼 인디핑크 컬러입니다. 이게 1회 발색, 이게 2회 발색입니다. 먼저 발랐던 히비스커스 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조금 더 오렌지빛이 돌고 조금 더 핑크빛이 도는 컬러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왠지 이 컬러가 좀 더 진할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발색을 해서 올리니까 컬러만 다르고 진하기는 비슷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거를 지우기 전에 한번 여기에 가장 진한 컬러를 먼저 레이어해서 올려보고 그 다음에 다시 커버를 한 다음에 이것만 단독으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타는 고구마 됐다. 이런 컬러 느낌. 커버를 해주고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이티 단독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쪽에다가 오, 이쁘다. 저는 옆광대가 좀 싫어서 원래 이렇게 좀 진한 컬러를 올릴 때는 광대까지 이렇게 올린 다음에 가려주는 편이에요. 짠. 이렇게 1회 발색, 2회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이건 진짜 진하다. 이거는 양 조절을 좀 잘하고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거 발라줬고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프터눈 티 블러셔 팔레트 후르츠 플레이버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조금이라도 섞일 수 있으니까 티슈에다가 진짜 잘 닦아내고 자, 이렇게 닦아줬고 이거는 제가 오늘 처음 써보는 거라 컬러가 되게 궁금해요. 먼저 이 베리티 컬러부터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베리티. 향이 이거 첫 번째로 나왔던 팔레트는 향이 없는데 두 번째로 나온 팔레트는 향이 살짝 홍차 향이 올라오네요. 신기하다. 이제까지 발랐던 컬러 첫 번째 팔레트에서 연한 이 두 컬러에 비해서 조금 더 흰기가 많이 돌게 올라온 것 같아요. 좀 파스텔 톤에 비해서는 톤 다운된 컬러로 나왔지만 아까 그 두 개랑 비교했을 때에 비해서 조금 더 흰기가 돌고 딱 적당히 톤 다운돼가지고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발색을 해보면 얘는 좀 연하게 올라와서 여러 번 레이어해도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 아까 그거 두 개는 좀 자칫하다간 불타는 고구마가 될 수 있는 컬러인데 얘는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은 좀 덜한 컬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있는 체리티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쪽에다가 오, 얘는 살짝 되게 좀 당황스러웠는데 제가 예전에 플럼 컬러라고 해가지고 블러셔들을 모아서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 한 그 정도의 컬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진하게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막상 발색을 하니까 이쪽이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좀 더 다크한 느낌이 강하죠. 그래서 이거는 이쪽 볼보다는 조금 광대 쪽에 쉐딩이랑 좀 어우러지게 발라주는 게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1회 발색으로 끝낼게요. 2회 발색까지 하면 너무 어두워질 것 같아서 얘는 2회 발색했는데 얘는 1회 발색에도 거의 비슷하게 컬러가 올라왔죠. 그다음에 이쪽을 지우고 피치티를 발라볼게요. 피치티. 아, 아니다. 제가 아까 처음으로 바른 게 베리티 컬러가 아니라 피치티 컬러였네요. 제가 처음으로 발랐던 게 피치티 컬러였어요. 어쩐지 베리라고 하기에는 좀 복숭아빛이 좀 더 나가지고 어쩐지 좀 이상하다 했네. 자, 아까 처음으로 발랐던 게 베리티가 아니라 피치티 컬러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바른 게 체리티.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베리티를 한번 발라줄게요. 짠. 1회 발색입니다. 보면은 이쪽은 조금 더 채도가 높은 것 같고 얘가 좀 더 톤 다운된 컬러 같은 느낌인데 피부에 얹었을 때도 그런 느낌이 더 강하게 올라오네요. 여기가 좀 더 채도 높게 화사하게 올라오는 편이고 여기가 조금 더 다크하게 올라오는 편이죠. 이렇게 여기는 한 번 더 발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리티 2회 발색입니다. 오. 자, 그러면 한번 이 두 팔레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아이 메이크업도 완성을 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On my knee, he opens up his heart on the floor. Been waiting for this moment, but she's not sure. Seems like the thing that all the cool kids do.
But something happens inside before you say I do. I could have swore you loved me more. The fights we fought, we've swept the floor. I couldn't see not you, it's me. Can we make up before you leave? I can't believe the sound that the door made as she left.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왔습니다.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짧게 짧게 다 남길 거라서 나오겠지만 볼은 여기 가장 끝에 있는, 이 끝에 있는 베리티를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 메이크업은 진짜 아이라이너랑 마스카라를 제외하고는 진짜 모두 이 두 가지만 사용을 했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로 나온 거는 확실히 웜 톤을 위한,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온 거는 cool tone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컬러들이 더 많이 있고요. 저는 솔직하게 daily로 좀 더 부담스럽지 않게 쓰기 좋은 컬러들은 얘가 더 많이 갖고 있고, 얘는 워낙 많이 tone down된 컬러들이라 양 조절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컬러들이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이거보다는 이거를 조금 더 추천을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의 간단한 총평이었고요. 제가 이거를 편집을 언제까지 끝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미미박스 앱에 들어가면은 두 가지를 같이 구매했을 때 28,000원인가? 26,000원인가? 25,200원. 두 개 다 구매를 아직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두 개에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Type of love doesn't go for free. I noticed that this is shit. I'm hopeful you hold on to me. I know it, you know this type of love doesn't come for free. I noticed that this is shit. I'm hopeful you hold on to me.
Wait, keep talking, I'm awake. You say you want forever, but to me it's all the same. And maybe that little part of me watch partisans up in flames.